자, 872번 되겠습니다. 2차 함수, 여기 a인데 2차 함수, 아, a가 0은 아니구나, 이 소리입니다. 의 그래프가 직선 얘보다 항상 아래, 아래, 작다. 근데 언제? 계속. 이렇게 되겠죠. 아래쪽에 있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여라가 됩니다. 대충 그림 한번 그리겠습니다. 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뭐 나중 일이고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얘보다 항상 아래에 있으려면 지금 방법은 요거밖에 없죠. 요거밖에. 그러면은 아, a가 0보다 작겠구나라는 거를 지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로 볼록이니까. 아, 그러면은 이왕이면은 이거를 휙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왜 a가 0보다 작은 거 이미 확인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림이 대략 그려지겠다가 됩니다. 그러면은 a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 이 2ax 플러스 1보다는 어떻겠다? 작겠다. 자, 한쪽으로 몰면은 ax제곱 마이너스 6, 아유, 한 번 더 계산해야지. 2a 괄호 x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4 0보다 어떻다? 작다. 자, 이게 어떻게? 항상. 그러면 요거와 관련된 그 그래프 대략 그 영역을 찾으면 지워. 자, 요 부분 보겠습니다. 요 부분 보면은 땡땡땡땡땡땡땡. 야, 이거 X축이고요. X축 항상 작다, 작다. 자, 항상 작다. 그러니까 항상 어디 쪽에 있어야 됩니까? 아래쪽에 이렇게 그래프가 존재를 해야 되겠죠. 아래쪽에. 됐습니까? 항상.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X축과 만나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X축과 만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판별식 D가 0보다 어떻게 되겠다? 작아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0이 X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조금 좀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되는데, 분명히 얘가 요 2차 함수보다는 위에 있다라고 했지만 이렇게 해서 합쳐서 한쪽으로 이제 정리하는 순간 기준은 이제 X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B제곱 가겠습니다. B제곱 판별식 D가 0보다 작게끔 B제곱 6-2a의 제곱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A는 A고 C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이게 0보다 어때야 됐다? 작아야 되겠다. 계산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제 한 번만 더 갑니다. 이게 지금 2 뺄 수 있죠. 2를 빼는데 제곱하니까 2의 제곱 4죠. 4 괄호 3-a 이렇게 지금 빼겠습니다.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4. 오케이. 0보다 작다. 그러면 4 약분하고요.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4a 0보다 작다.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9 0보다 작다. 이렇게 지금 됩니다. 숫자 0 마음에 안 드는데 어디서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싶은데 잠시만요. B제곱 마이너스 4 a c 워. 다시 찍어봐라. 다시 찍어봐라. 그냥 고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플러스죠. 참. 플러스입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플러스입니다. 색깔은 안 바꾸겠습니다. <laughs> 여기 플러스입니다. 그럼 여기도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아이고 플러스 10a입니다. 플러스 10a입니다. 자, 그러면 왜냐면은 아무리 봐도 이게 인수분해가 대충 돼야 될 것 같은데 인수분해 되는 형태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순간 멈칫했습니다. 저도 a 플러스 1, 그 다음에 a 플러스 9 0보다 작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9와 마이너스 1 사이가 되겠다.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정수니까 2, 마이너스 2, 3, 4, 5, 6, 7, 8 해서 몇 개? 7개 되시겠다. 뭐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예, 초록색 부분 고친 겁니다. 여기 초록색 부분. 그러니까 이게 옮기면서 이런 거 알아서들 합니다. 이건 뭐 저도 방법이 없습니다. 저도 방법 없습니다. 요 끝나고, 요 문제 끝내고 커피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